다만 평소 성감이 너무 예민한 남성들에게는 다소 추천하지 않습니다. 지나치게 빠른 사정을 유발시킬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잘못 사용했다가 그 다음날 바로 헤어질 수 있는 제품이니 잘 생각하시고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편돌이 세븐입니다. 3월달에 큰 행사가 하나 있죠. 바로 화이트데이인데요. 화이트데이는 일본에서 유래한 날로 일본, 대한민국, 중국, 대만, 홍콩, 베트남, 말레이시아 등 아시아에서 3월 14일 지내는 상업성을 띤 기념일입니다. 아시아에서는 2월 14일 발렌타인데이에 여자가 남자에게 초콜릿을, 화이트데이는 남자가 여자에게 사탕을 선물하는 날로 되어 있습니다. 서양에는 화이트데이가 없지요. 그 대신 발렌타인데이에 남녀가 서로 선물을 교환합니다. 이처럼 남녀 간의 사랑을 표현하며 선물을 챙겨주는 뜻깊은 날인데요. 그러다 보니 편의점에서는 엄청 큰 매출을 올릴 수 있는 특별한 날인데, 이런 큰 행사에 사탕 말고 또 다른 인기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콘돔인데요. 콘돔을 잘 모르는 어린 친구들이 많아서 소개를 좀 할까 합니다. 요즘은 학교에서도 콘돔을 나눠준다고 들었는데요. 또 콘돔에 대해 교육을 할 만큼 요즘은 성생활이 매우 빠르면서 올바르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콘돔을 대부분 쓰는 이유는 피임인데요. 하지만 오직 임신을 막는 데 집중을 하던 과거와 달리 최대한 남자와 여자가 쾌감을 잘 느낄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콘돔을 오늘 7가지 소개를 할 생각입니다. 자, 첫 번째는 소개할 것은 울트라신 달콤한 허니버터 향입니다. 성드립의 원조격인 신동엽이 메인 모델로 광고하는 콘돔입니다. 니값이라는 말처럼 이 콘돔도 이름 따라 과자 허니버터칩 향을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고소하고 향기로운 향 탓일까요? 관계를 맺기 전 커플의 긴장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구성은 12개로 되어 있으며 다만 향을 제외하고는 별다른 특징이 없다는 게 단점입니다. 자, 두 번째 소개할 제품은 마이크로 스파이럴 돌기 콘돔입니다. 촉촉함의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제품입니다. 성관계 시 고통을 호소하는 여자친구가 있다면 이 제품을 써보시길 바랍니다. 30분이 채 안 돼 수분감이 다 날아가는 제품과 달리 이 제품은 1시간이 넘게 촉촉한 감촉을 유지합니다. 특히 신축성이 매우 좋아 다소 구부러진 모양의 성기를 가진 바나나킥 남성에게도 적합한 제품입니다. 마이크로 스파이럴은 총 8개 콘돔이 한 박스에 들어있습니다. 여자친구를 매우 사랑하는 당신을 위한 추천 아이템 콘돔입니다. 세 번째, 이브리얼 003 콘돔입니다. 친환경 콘돔으로 유명한 제품이고요. 이브리얼 콘돔은 고무나무에서 추출한 천연 고무 라텍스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화학물질이 나오지 않는 고무인데요. 그리고 성감 역시 상당하며 매우 촉촉하고 부드러운 제품입니다. 그리고 한 팩에 10개의 콘돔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사가미 오리지널 002입니다. 사가미 오리지널은 한 팩에 6개의 콘돔이 들어가 있으며 사랑받는 이유는 착용감 두께, 안정성, 젤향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반 라텍으로 콘돔과 달리 폴리우레탄을 사용한 이 콘돔은 머리카락보다 아주 얇은 0.02mm의 두께를 자랑하는데요. 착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 사용하지 않은 것 같다는 평을 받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평소 콘돔을 사용할 때 성감이 덜 느껴진다는 남성에게 추천합니다. 일반 라텍스를 사용한 제품보다 훨씬 얇고 안전하며 상대방의 체온을 느낄 수 있고 고급 젤을 사용하여 부드러움을 더했습니다. 다만 평소 성감이 너무 예민한 남성들에게는 다소 추천하지 않습니다. 지나치게 빠른 사정을 유발시킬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잘못 사용했다가 그 다음날 바로 헤어질 수 있는 제품이니 잘 생각하시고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섯 번째, 롱타임 콘돔입니다. 롱타임은 한 팩에 12개가 들어있으며 성관계 유지시간이 짧은 남성들을 위한 아이템입니다. 고무도 뻑뻑하고 두께감도 상당해 착용감은 기대하면 안됩니다. 그러나 기능성만큼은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콘돔에 다양의 마취제가 묻어 있어 사정을 지연시켜주는 콘돔입니다. 하지만 마취제의 효과가 너무 강해서 남성이 아예 못 느끼는 경우도 생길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성관계의 시간을 연장하고 싶다는 목적만큼은 확실하게 보장할 수 있습니다. 조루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 콘돔입니다. 토끼들은 꼭 쓰시길 바랍니다. 강력 아이템입니다. 자, 여섯 번째, 플레이보이 메디바이 코리아입니다. 플레이보이에서 나온 울트라신 제품입니다. 초박형 콘돔으로 알려진 몇 가지 제품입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안정감이 있고 이물감을 최소한 콘돔이며 아주 얇은 콘돔으로 착용감을 높인 콘돔입니다. 콘돔 특유의 고무 냄새가 잘 안 나고 이물감이 없어서 찾는 사람들은 꾸준히 찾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또한 다른 콘돔들에 비해서 마르는 게 덜하다고 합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일곱 번째, 아우성 콘돔입니다. 이 제품은 편의점에서 정말로 많이 본 제품인데요. 처음에 영어로 써 있어서 미국 제품인지 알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좀 무식합니다. <laughs> 아우성은 순 한국말입니다. 새빨간 포장지가 인상적인데요. 판매원은 동아제약이지만 제조사는 유니더스입니다. 이 외에도 바나나, 초콜릿, 멜론 향이 나는 제품도 있습니다. 각각의 제품에는 특수 초박형, 특수 돌출형 등의 종류가 있습니다. 후기로는 제품의 향이 인공적이고 고무 냄새가 난다고 하네요. 이 중 초콜릿 향기가 가장 강렬하고 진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바나나킥 냄새가 나고 딸기는 추파춥스 향에 가깝습니다. 한 팩에 4개가 들어있고 아주 저렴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성비로는 최고의 아이템이 아닐까 싶은데 가성비가 좋은 콘돔을 찾는다면 아우성 콘돔을 추천합니다. 자, 이렇게 7가지 콘돔을 소개했는데 콘돔 종류가 너무 많지요. 그래서 다음에 또 다른 제품들 2탄으로 더 많은 제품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연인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